자, 앞 시간에 이어서 스쿠프 기법에 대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쿠프 기법은 어, 탈색 모발이나 롱 헤어에 하기에는 조금 부적합해서 그냥 이렇게 단발머리 어, one length hair를 가지고 왔어요. 자, one length hair. 자, 가르마는 어, 약간 역가르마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약간 역가르마로 하고 어, 블로우 드라이 할 때는 어, 우리가 이렇게 섹션을 너무 정확하게 떠놓으면은 오히려 어, 하기가 어, 나중에 어, 모발이 말랐을 때 자국이 생기기 때문에 어, 너무 정확하게 안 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짧은 머리, 이제 미디움이나 짧은 머리 헤어 드라이를 할 때는 블로킹을 네 등분으로 정확하게 나눠 놓는 것보다는 어, 이렇게 뒤에 백, 백 순서대로 백에 먼저 하고 어, nape 섹션 한 번에 짧기 때문에 한 번에 위에까지 섹션이 어, 블로킹이 잘 안 떠지기 때문에 이렇게 한 단, 두 단 이렇게 해놓고 시작하는 게 좋고요. 어, 이렇게 순서는 어, back, back side, back side, 어, 사이드, 사이드 하고 앞머리 top 이렇게 드라이 하는 순서가 어, 짧은 헤어에서는 적합하다고 할 수 있어요. 자, 모발의 길이가 그렇게 길지 않기 때문에 nape에는 일 호 롤을 사용할 거고요. 위쪽으로 백 포인트에서 top, 사이드 조금 긴 머리 넘어갈 때는 음, 삼 호 롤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수분이 조금 말라서 수분을 골고루 분산시켜주고, 그 다음에 어, 스쿠프 기법 같은 경우에는 스쿠프는 어, 섹션을 뜬 위쪽이 브러쉬로 잡아당겨서 잡아서 일정한 위치로 올라감에 따라 모발의 결이 서서히 떨어지, 떨어져 겹쳐지면서, 아, 이건 엘리베이션 기법이에요. 죄송해요. 음, 스쿠프 기법은 모발의 일어섬을 강하게 하든지 또는 모발 면을 윤기나게 한다든지 할 때 사용하는 기법이기 때문에 어, 섹션 안쪽을 집어넣어 뜨듯이 패널을 잡은 다음에 어, 섹션 모근에서 불어서 브러쉬를 회전시키면서 사분의 삼 정도 회전시키고 또 회전시키고 이렇게 들어가는. 자, 이걸 어떤 얘기냐면, 자, 고개 살짝 숙여 볼게요. 자, 들어가서 어, 모발을 어, 섹션을 이렇게 뜨고요. 자, 들어가서 이렇게 회전시키고 또 회전해서 들어가고 회전해서 들어가고 이렇게 회전해서 안으로 들어가고 사분의 일 정도 회전해서 들어가고 해서 약간 또 두피 쪽에 머리를 어, 윤기나게 다려주고 모류를, 어, 교정시켜주는 그런 기법이거든요. 자, 앞으로 음, 놔볼게요. 한번 시범을 보여볼게요. 자, 머리가 모발이 짧기 때문에 드라이를 이제 핸들을 잡지 않고 허리를 잡겠습니다. 자, 하나 하고 들어가고 하나 하고 다시 들어가고 하고 들어가고 이렇게 하면서 컬이 이렇게 딱 완성이 돼요. 만들어져요. 이렇게 하나, 다시 두 번째 단 섹션 떠서 올려주고, 자, 컬 다시, 자, 하나 들어가고 둘 들어가고 셋 반복해서, 자, 뜨거운 열을 그대로 가지고 있다가 섞어줍니다. 자, 다시, 자, 패널을, 패널은 직경의 팔십 퍼센트 정도만 잡고, 자, 들어가서 하나, 다시 회전해서 들어가고, 다시 회전해서 들어가고, 둘, 회전해서 들어가고, 셋, 회전해서 들어가고. 자, 요 기법을, 어, 요 기법이 스쿠퍼 기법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빼고 넣고, 자, 넣고, 자, 그 다음 섹션, 어, 자, 고개를 살짝 들고 가까이 가볼까요? 자, 잡고, 잡고, 자, 패널을, 어, 드라이 롤에 팔십 퍼센트 정도만 딱 잡고요. 잡고, 자, 드라이기를 가지고, 자, 훑어서 들어가고 다시 쭉 들어가고 다시 들어가고, 자, 동그랗게 쪼르륵 내려오면서 풀어지죠. 풀어지면서 다시 말아서 들어가고, 풀어 당겨주고 다시 말아주고, 요걸 기법을 반복하는 걸, 자, 그러면 뿌리에서 텐션과 각도가 확실히 사라질 거고, 윤기도 모발의 윤기를 한자리에서 윤기를 많이 내고자 할 때 그럴 때 씁니다. 자, 하나, 둘, 이렇게 말아서 들어가고, 자, 이렇게 한 바퀴 반이 말려버리면 모발이 엉키기 때문에 손으로 교차, 교차 잡아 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하면은 윤기 있는 드라이와 함께 볼륨이 확실히 사라졌어요. 자, top 쪽으로도 똑같이, 자, 하나, 둘, 셋. 자, 뿌리가 확실히 이렇게 뜨거운 열을 준 만큼 약간 이렇게 잡고 말아 들어가고, 당기고 말아 들어가고, 당겨서 말아 들어가고, 쭉 이렇게 말고 당겨서 넣고, 자, 당겨서 말아서 들어가고, 당겨서 말아서 들어가고, 요걸 scoop 기법으로, 자, C컬이나 우리가 뿌리 볼륨을 극대화할 때 많이 사용합니다. 자, 위에서 잡아주고, 쭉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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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이렇게 잡아주는 걸 착, 착, 착 잡아주고 쭉 슬라이딩 해주고, 자, 끝에 가서 다시 scooper 이렇게 다시 한 번 더 해볼게요. 자, top 쪽에 갈 때는 완전히 앞으로 on base로 완전히 up stand up으로, 자, 위로 up 시켜주고 둘, 셋. 자, 슬라이딩 해주고 위에도 top 똑같이. 자, 이렇게, 어, 한 자리에서, 한 자리에서 딱 들어갔다가 말아주고, 들어갔다가 다시 말아주고, 말아주고, 회전, 회전, 회전 이렇게 하는 걸, 어, scooper 기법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슬라이딩은, 슬라이딩은, 어, 모근을 들어주고 strand를, strand 방향의 커버 라인을 만들기 위한, 위한 기법이다 라고 하는데, 모근의 기점이 되는 부분에 브러쉬를 넣고 strand 열풍을 주어 서서히 향하고자 하는 방향으로 위치를 바꾼 뒤 커버 라인을 만들기 위한 다음 스텝으로 드라이를 열풍을 주면 in cover 시키는 거다. 자, 어떤 얘기냐면, 자, 자, 사이드 먼저 한번 볼게요. 사이드, 사이드 이렇게 잡고, 자, 사이드 잡고, 자, 뿌리에서 모류 방향 잡아주고, 그것만 해도 영 점 오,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는 볼륨이 생긴다고 했죠. 자, scoop 기법으로, 자, 하나, 둘, 셋, 이렇게만 해도 뿌리 볼륨이 뽕하니 많이 살았어요. 살고, 자, 얘를 쭉 어디 방향으로 가야 될지 쭉 이렇게 무빙하는 동작을 슬라이딩. 자, 여기서 커버를 돌든지 이렇게 가든지 어디로 가든지 방향을 제시하면서 쭉 미끄러지는 걸 슬라이딩 기법이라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자, 앞에서 우리가 음, 스트레이트 플랫 기법을 한번 그 전체적으로 이제 다 한번 정리를 해 볼게요. 자, 다음 처음 동작 모류 보호 살려주고, 자, 잡고 그대로, 자, 이렇게 허리를 잡을게요. 아, 핸들을 잡을게요. 잡고 그대로 쭉 슬라이딩 해서 어, 스트레이트 쭉 스트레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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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요게 스트레이트 플랫 기법이고요. 스트레이트 플랫 기법. 그 다음에 어, 곡선 기법은, 자, 곡선 기법은 자, 모류 교정 다시 해주고, 자, 여기서 스쿠프로 뿌리 볼륨 하나, 둘, 셋. 이게 scooper 기법이고요. Scooper 기법은 모류를 극대화하게 살려주든지 머리를 윤기나게 내게 하든지. 자, 스쿠프를 살려준 다음에 커버를 쭉 돌려서 머리가 갈 방향으로 커버 라인을 돌려주는 걸 곡선 기법이라고 합니다. 자, 커버 라인을 돌려줬으면 곡선 기법으로 방향 제시를 했으니까 컬을 이렇게 돌돌돌, 자, 끝에서부터 커버를 돌려서, 자, 끝에 실을 잡아서 하나, 뜨거운 열 두 번, 세 번, 앞에서 주고 뒤에서 주고, 여기에 winding 기법입니다. Winding 기법. 자, 이렇게 해서 winding 기법을 뺄 때는 어떻게 빼야 되냐? 이렇게 방향을 곡선을 제시하고, 자, 커버를 돌아서 winding winding 했으면 뜨거운 열 삼 초 앞에서 주고 뒤에서 또 삼 초를 줍니다. 삼 초를 주고, 자, 뺄 때는 손가락 가운데 손가락을 이용해서 딱 잡아준 다음에 out, reverse out으로 딱 빼내게 되면 이렇게 컬이 웨이브진 이런 컬이 딱 만들어져요. 요것을 어, winding 기법, winding 기법. 그 다음에 엘리베이션 기법, 엘리베이션 기법 한번 해볼게요. 자, 잡으시고 elevation은 자, 위로 둥글게 끌어올려서 잡고, 그러면 둥글게 끌어올리면은 차곡차곡 차곡차곡 쌓이는 게 생겨요. 밑에서 밑에서 끌어올려서 쌓이는 게 생기는 걸 곡선이 위에서 밀려 올라가려는 가는 각도에 의해서 각도가 생기고, 자, 이걸 두두두두 놨을 때 볼륨이 뽕하게 사는 걸 엘리베이션 기법이라고 합니다. 자, 스쿠프 기법은 또 설명했죠. 자, 설명 다시 한 번 더.
모류 교정하고, 자, 여기서 하나, 둘, 셋. 자, 다시 하나, 둘, 여기서 하나, 둘, 자, 말았는 걸 다시 넣고, 말아서 넣고, 말아서 넣고, 말아서 넣는 걸 scooper 기법이라고 하고요. 자, 곡선 커버 돌아가면서, 자, 방향을 슬라이딩, 어디 방향으로 갈지 방향을 제시하면서 미끄러지는 동작을 슬라이딩 동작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슬라이딩 동작. 이렇게, 이렇게 됐어요. 자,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들 볼륨에 어, 지금 기법에 대해서는 여섯 가지 기법을, 여섯 가지 기법을 배워봤어요. 스트레이트 플랫 기법과 곡선 기법, winding 기법, 엘리베이션 기법과 scooper 기법, 슬라이딩 기법 이렇게 배워봤고요. 자, 음, 베이스의 종류는 보통 우리가 on the base, side base, off the base라고 하는데, 음, 여기에서 각도, 잠시만요. 자, 실기 시간에 여러분들 충분히 해주겠지만 일단 책에 나와 있는 거 우리가 각도, 자, 그 드라이 각도에 대해서 이제 설명해 드릴게요. 드라이 각도에 대해서 upstem, upstem 롤러와 어, upstem roller curl과 어, 그 다음에 음, half stem roller curl과 그 다음에 long stem roller curl이 있어요. 이거는 이제 non-step roller 같은 경우에는 non-step은 아, 옆에 보시면, 자, non-step은 자, 각도 여러분들 실기로 보여드리는 게 맞아요. 자, 각도를 이렇게 잡고 non-step은 전방 사십오 도로 앞으로 완전히 이렇게 꺾어주는 겁니다. 전방 사십오 도로 앞으로 완전히 꺾어서 들어가는 걸 non-step roller curl이라고 하고요. 전방 사십오 도 요걸 non-step roller curl이고요. 그 다음에 음, Half stem은, half step은 top에서 쫙 구십 도로 올라가는 걸 half step이라고 얘기합니다. Half step. 그 다음에 long step roller는 자, 잡고 그대로 뒤로 long step은 뒤로 사십오 도를 잡는 걸 long step roller curl이라고 합니다. 자, 시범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뒤로 long step roller, 뒤로 사십오 도 잡는 long step roller를 먼저 한번 해볼게요. 자, 또 잡고 이렇게 뒤로 자연스럽게 사십오 도로 끌고 오는, 사십오 도로 이렇게 끌고 오는 것을 long step roller, 뒤로 후방 사십오 도 이렇게 사십오 도로 끌고 와서 드라이하면 long step roller curl입니다. Long step roller 후방으로 뒤로 끌고 오는 거. 그 다음에 top 부분에 구십 도 두피에서 구십 도 각도로 들어서 구십 도로 들어서 그대로 쭉 올라가면 그게 half step. 자, 구십 도로 쫙 올라가는 걸 half stem curl이라고 합니다. 자, 여기서 구십 도 그대로 올려서 curl. 이게 half stem curl. 자, 외워두셔야 됩니다. Half stem curl 그대로 사십오 도 그대로 들어서 올라가는 걸 half stem roller curl이고요. 그대로 사십오 도. 자, 그 다음에 음, 전방 사십오 도. 전방 사십오 도는 전방 사십오 도가 되는 건 non-step roller는 자, 앞 볼륨이나 앞머리 같은 거 올백으로 잡을 때 주로 많이 쓰는데, 자, 여기에서 앞으로 밀어줍니다. 이렇게 앞으로 밀어줘서 이렇게 들어가는 게 half stem roller curl, 아, non-step roller curl, 전방 사십오 도 non-step roller curl입니다. 자, 앞으로 쭉 가서, 자, 앞에서, 아, 팔이 잘 안 보이죠? 자, 이렇게 해서, 아, 안 보이네. 잠시만요. 어디 이쪽으로 돌아요. 자, 여기서 앞에서 쭉 이렇게 앞으로 가져가서 들어가는 걸 전방 사십오 도 쭉, 이게 non-step roller. 그러면 전방 사십오 도로 들어갔기 때문에 여기 볼륨이 그대로 극대화로 top 볼륨을 구십 도 정도로 얻고 싶을 때는 non-step roller curl을 사용하면 됩니다. 보통 non-step roller curl 같은 경우에는 top이라든지 앞머리 올백 잡을 때, 그럴 때 많이 쓰고요. 자, non-step roller는 top에 앞으로 잡아서 이렇게 들어갈 때 non-step roller 앞으로 밀어서 전방 사십오 도 들어가는 것을 non-step roller라고 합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자, non-step roller curl 같은 경우에는 어, top volume, top volume 앞머리 reverse 방향으로 컬을 약간 주면서 앞으로 돌리고 싶을 때는 non-step roller를 많이 쓰고요. 그 다음에 top back point에서 golden point side volume 같은 경우에는 어, 구십 도 볼륨이기 때문에 어, 기본적으로 half stem roller curl을 쓰고요. 그 다음에 밑에 전방 후방 사십오 도, 후방 사십오 도 같은 경우에는 long step, 그냥 back point나 golden point 아래에서 nape 라인까지는 어, long step으로 그냥 자연 시술각으로 당겨준다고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crest 지역에서 아래 지역은 그냥 long step roller 그냥 전방 사십오 도 정도를 당겨주면 되고, back point에서 side crest 지역을 벗어나는 crest 중심 지역 같은 경우에는 어, half stem으로 구십 도 각도를 잡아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top 볼륨이나 앞머리 볼륨을 극대화하고 싶은 부분에는 어, non-step roller, 그러니까 전방 사십오 도로 끌고 가는 반대 방향으로 거꾸로 꺾어줘서 들어가는 게 어, non-step roller curl입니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 지금 어, 기법 배웠는 거는, 기법은 지금 여섯 가지 기법과 여섯 가지 기법과 지금 어, 각도 어, non-step roller 앞으로 전방 사십오 도가 되는 non-step roller와 구십 도 각도가 되는 half stem, 그 다음에 뒤로 사십오 도가 되는 long stem으로 그렇게 세 가지 각도를 배워봤어요. 그렇게 하고, 자, 사이드 같은 경우에 그러니까 사이드 옆에를 데리고 올 때는 모류 방향이 아주 중요하거든요. 자, 사이드 먼저 잡는 방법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사이드 모류 방향이 다 이렇게 뒤로 가 있어요. 자, 사이드 모류 방향을 앞으로 이렇게 꺾어줍니다. 앞으로 꺾어주면 머리카락이 가야 될 방향이 제시가 돼요. 제시가 되고 나면 그때 요걸 잡고 커버를 돌려서 곡선 기법을 들어가서 처음에 이렇게 스쿠프 기법으로 하나, 둘, 셋 이렇게 다려서 윤기를 낸 다음에 곡선 기법으로 커버를 돌려서 여기서 reverse out을 만들고 싶으면 아예 여기서 winding 기법을 써버려도 됩니다. 그래서 자, 앞머리 하나 만드는데도 지금 이렇게 앞머리가 만들어졌거든요. 만들어지는데도 여기서 우리가 스쿠프 기법으로 모류 방향을 다려주고 다려주고 슬라이딩 해서 내려와서 방향을 제시해주고 곡선 기법을 썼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커버를 돌려서 winding을 한 바퀴 반 해줌으로써 C컬을 얻었으니까, 어, winding 기법까지 이렇게 한번 이런 식으로 컬이 만들어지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어, 드라이를 할 때 그냥 무작정 드라이만 넣는 게 아니라, 자, 기법을 외우면서 기법을 어떤 기법이 들어가는지 생각해 두면서 하시는 게 좋아요. 하나, 자, 스쿠프 기법 하나, 둘, 셋 하고, 자, 슬라이딩 하고 곡선으로 커버를 돌고, 자, winding 기법으로 한 바퀴 반을 winding하고, 자, 뜨거운 열 주고, 뜨거운 열 주고, 열을 준 만큼 식혀주고, 딱 잡아서 손을 리버스 아웃으로 딱 빼버리면, 자, 이렇게, 이렇게 컬이 하나 딱 이렇게 완성이 돼요. 자, 이렇게, 어, winding을 이렇게 시술을 하면서 시술하는, 어, 기법을 외우시는 게 좋아요. 자, 다시 여기서도 한번 잡아볼게요. 모류 방향, 모류 방향을 먼저 잡아둔 다음에, 자, 누워있는 모류 방향 잡기만 해도 오 도 정도의, 어, 볼륨이 분명히 살아나고, 자, 사선 섹션, 사선으로 두상이 곡면이기 때문에 사선으로 섹션을 떠준 다음에 후대각으로, 자, 여기서 스쿠프 기법으로 하나, 둘, 셋 잡고 슬라이딩 해서 곡선 기법 돌려주고 커버를 돌려주고 슬라이딩하고, 자, winding을 사선으로 winding을 딱 해줍니다. 한 바퀴 반을 winding 하게 되면은 C컬이 얻어지니까, 자, reverse C컬로 이렇게 딱딱짝 얹어줍니다. 자, 이렇게 되면 reverse C컬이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자, 여러분들도 연습하시면서, 연습하면서 그냥 무작정 막 연습하는 게 아니라 기법을, 어, 배운 기법을 외우면서 정리를 머릿속에 정리하면서 동작 하나하나 정확하게 한번 할 수 있도록, 처음에는 너무 빠르게 안 하셔도 괜찮아요. 빠르게 안 하셔도 되고 정확한 동작을 익힌 다음에, 어, 연습을 하다 보면 숙련이 되면 자동으로, 어, 빨라지게, 자연 빨라지게 되어 있으니까 한 동작 한 동작 할 때 정확한 섹션과 패널을 잡아서 각도, 어, 기법 신경 쓰면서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